자, 수능특강 Light의 13강 exercise 1 지문 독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ecent brain research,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지. 최근 뇌에 대한 연구가 establish, 입증하였습니다. 자, 최근에 뇌에 대한 연구를 했는데 뭘 입증했느냐? importance, 중요성을 입증했대. 뭐의 중요성을 입증했냐면은 덜 흔히 인식되거나 또는 talked, 언급되는, 뭐에 대해서 언급되는, 안전 요건에 대해서 덜 인식되고 덜 언급되는, 즉 뒤에 나와 있는 the need for emotional safety에 대한 중요성을 입증했대. 자, 다른 얘기 다 집어치고 결국에는 최근 뇌 연구를 통해서 뭘 알아냈다는 얘기야? 이 emotional safety의 필요성의 중요성을 알아냈다는 얘기야. 그럼 이 emotional safety가 핵심어가 되겠지. emotional 하면은 정서적인, safety 하면은 안전성. 그러니까 덜 흔히 인식됐다는 얘기니까 기존에는 별로 그렇게 중요하게 인식되지 않았었는데 최근 뇌 연구를 통해 갖고 이런 거에 대한 중요성이 입증이 되었다는 얘기라고. 정서적인 안전성에 대한 필요성이 입증이 되었습니다. 자, 핵심어는 나왔고. 자, 그럼 이게 무슨 내용인지를 이제 접근해 보자. 자, 왜 뭐뭐 했을 때 아기들이나 또는 아이들이, 근데 어떠한 아기들 아이들이냐? 어떠한 연령에서든 아기들이나 아이들은 경험합니다. 뭐를 경험하느냐? 신체적 또는 정서적인 위협을 경험합니다. 자, 요거를 when이라는 접속사랑 붙여볼게. 자, 어떠한 연령이든지 아기 또는 아이들이 신체적 또는 정서적인 위협을 경험했을 때 그들은 뭐한다? anxious, 불안해하고 afraid, 두려워합니다. 충분히 이해되는 내용이지. 자, 그럼 왜 이런 식으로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느냐? 호르몬이 secreted, 분비가 된대. 근데 어떠한 호르몬이 분비되냐면 이러한 호르몬이 분비가 됩니다. 자, 호르몬을 꾸며주고 있어. 지금 호르몬의 복수 형태 나와 있는 거 확인되지. 그러다 보니까 여기 shut도 지금 복수 형태 동사 원형이 나와 있는 거니까 이거 수일치 시키고, 그다음 여기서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라는 거 알아두도록 하자. 뒤에 동사 나와 있는데 automatically라는 부사 하나 달고 나왔을 뿐이야. 자, 그러면은 어떠한 호르몬이 분비가 되느냐? 자동적으로 셧다운하는, 셧다운한다는 얘기는 차단한다는 얘기야. 뭐를 차단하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냐면은 생각하거나 학습하거나 아니면은 reasoning.
추론하는 영역. 어디에서? 뇌의 이러한 추론하는 능력, 생각하는 능력 또는 학습하는 능력을 차단시키는 호르몬이 분비가 된대. 왜 분비가 될까? Prepare the child, 아이를 준비시키기 위해서. 뭘 준비시키기 위해서? Defend himself, 자기 자신을 보호하는 준비를 시키기 위해서. 또는 to run away, 달아나는 준비를 시키기 위해서. 뭐로부터? 그 위험으로부터 달아나는 준비를 시키기 위해서. 자, 니네들한테 지금 갑자기 위협이 가해졌어. 누가 너희들한테 칼 들고서 이렇게 위협했어. 그러면은 그 긴박한 상황에 뭐, 나 어떡하지? 여기서 어떻게 하고 저떻게 그런 생각을 할 여유가 없잖아. 무슨 생각밖에 안 들어. 오로지 이 상황을 벗어나야 된다. 살아야겠다. 이 생각밖에 안 나잖아. 그러니까 다른 잡다한 생각을 할 수 있는 부분은 그냥 다 차단시켜 버리는 거야. 오로지 내가 어떻게 하면 여기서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위험으로부터 빠져나갈 수 있을까? 이것만 준비시키는 호르몬만 자동적으로 분비를 시켜버리는 거지. 이해되니? 무슨 말이지? 자, 그리고 건너뛰고 that these 이러한 것들은 are very primitive fight, flight or freeze response that are triggered daily in the lives of children who don't feel safe. 자, 일단 요 문장에서의 주어를 한번 체크해 본다면 당연히 these가 되겠지. 앞에 있는 fight나 freeze response는 that부터 시작해갖고 꾸밈을 받고 있는 거고. 자, 그러면 이러한 것들, 여기서 이러한 것들은 그거 뭐야? 자기 자신을 보호하고 또는 위험으로부터 달아나게 준비시키는 이러한 것들은 매우 원시적인 flight, fight, 싸움이 될 수가 있고. 그러니까 위협을 받았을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싸우거나 아니면은 flight, 모일 수도 있고 도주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freeze respond, 꼼짝 못하는 반응이 될 수가 있대. 근데 어떠한 반응이냐면 are triggered 하니까 뭐뭐로 유발되는, trigger가 유발하다는 얘기지. 어디에서 유발되는? 일상에서. 어떠한 삶 속의 일상에서? 아이들의 삶 속의 일상에서. 근데 어떠한 아이들이냐면은 don't feel safe, 안전하다고 느끼지 못하는 아이들의 일상에서 유발되는 싸움, 도주 또는 꼼짝 못하는 반응들이 이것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호르몬이 분출이 되었을 때 싸우거나 그 위험과 맞서 싸우거나 아니면 도주하거나 아니면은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꼼짝 얼어붙거나 이러한 반응들이 나올 수가 있대. 자, when from very early age. 자, 요건 지금 삽입되어 있다고 보면 되고 when이라는 접속사에 연결되어 있는 부분은 여기까지라고 보고 나머지 여기까지라고 하자. 자, 매우 어린 나이 때부터 major portion, 주요 부분은 뭐의 주요 부분은 뇌의 주요 부분은 shut down, 차단합니다. 뭐하에서 차단하면 emotionally, 정서적으로 스트레스 받는 상황에서는 차단이 되어집니다. 그 차단이 되어질 때 아이의 뇌 발달 그리고 학습에서의 성공 그리고 능력은 능력인데 어떠한 능력이냐? 다른 사람들과 relate하는 다른 사람들의 공감하는 이러한 능력들이 seriously, 심각하게 어떻게 됩니다? 영향을 받습니다. 그럼 이런 위협을 많이 받아야지 이러한 능력들이 올라가겠니 떨어지겠니? 이러한 위협을 받으면 당연히 그런 능력이 떨어지겠지. 왜? 그 위험으로부터 벗어나야겠다라는 생각에만 집중을 하다 보니까. 자, 그리고 이러한 위협 속에서 어떤 식으로 뇌와 연관이 되었고 발달될 수 있는지 그 정서적 안정과 뇌 발달의 관계에 대해서 나와 있다라고 보면 돼. 자, 그리고 이 내용을 함축적으로 나타내주는 주제문을 6번 문장 봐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순서 추론으로 나올 부분 보이니까 순서 추론으로 한번 예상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은 주요 부분 체크한 다음에 또 넘어가 보도록 할게. 자, 여기서의 핵심은 일단 요 정서적인 안전성에 대한 필요성. 그러니까 정서적으로 안전되다 보니까 어떠한 위협이 들어왔을 때 다른 생각 안 하고 오로지 내 자신을 어떻게 방어할까, 어떻게 도주할까, 이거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야. 자, 그다음에 호르몬 같은 경우는 배출되는 거니까 수동 형태로 나와 있고 차단하다 동사 원형 나와 있는 것은 hormones가 복수이기 때문이고 그 다음에 주어와 겹치는 대상이기 때문에 himself 목적어 재귀 대명사 형태 나오고 있고 여기 to run 나와 있는 건 앞에 있는 to defend와 병렬 구조라고 보면 되겠지.
자, 그랬을 때 이 반응들로 대표적인 것들이 이런 것들이 나와 있고 don't라는 복수 동사 나와 있는 이유는 앞에 children 복수 명사가 선행사이기 때문에 그렇네. 이것도 같은 의미에서 are이 나와 있는 이유, 앞에 response가 복수이기 때문이고 저러한 반응은 자기 스스로 유발하는 게 아니라 유발되는 거니까 수동 형태로 나왔다는 것까지 연결을 지어두면 좋겠지? 어, 화면이 멈췄어. 어디였었냐면 여기까지도 그래서 알아두라는 의미야. 그리고 정서적으로 스트레스 받는 상황에서는 차단이 된다. 이게 즉 뭘 나타내 주는 거야? 정서적인 안전성을 추구한다라는 의미야. 자, 그러면 이제 순서 파악하는 부분으로 나올 수 있는 거는 일단 2번에서 하나 끊어보도록 하고 그다음에 5번과 6번에서 각각 끊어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